최대한 미니멀하게. 실버 ring인데 녹음 시작! 제가 저번에 인스타에서 문의를 했을 때 제 악세사리 관련된 문의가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자주 하는 악세사리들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저한테는 악세사리에 대한 철학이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얼굴 주변에는 최대한 미니멀하게, 그리고 손에는 최대한 볼드하고 최대한 화려하게. 얼굴 주변에 액세서리들이 너무 화려하게 하다 보면 시선이 액세서리로 가서 이목구비가 오히려 죽는 경우가 있고 해서 우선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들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최근 제 최애 반지, 볼드한 이 반지인데요. 이거는 이거 하나만 껴도 포인트가 돼가지고 이거 하나만 끼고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무광인 실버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곳곳에 박혀있는 다이아몬드 큐빅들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 손가락에도 잘 끼고 엄지손가락에도 하나만 끼기도 하고 검지에도 이렇게 끼고 하거든요. 이 아이만 이렇게 껴줄 때도 있지만 다른 무광 실버 아이템들도 같이 레이어링을 해서 이것도 잘 끼고 있거든요. 요거는 이쪽에 이렇게 껴가지고 같이 무광 제품이라서 끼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EOU 스튜디오의 무광 실버 반지인데요. 이렇게 쉐입이 살짝 울퉁불퉁한, 앞에서 봤을 때도 살짝 울퉁불퉁한 게 보이죠? 또 저는 살짝 이런 비정형스러운 쉐입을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유광 제품의 실버인데 그레이스톤의 실버 ring이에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되게 울퉁불퉁 비정형스러운 모양이죠. 이 무광 실버랑 이 유광 실버랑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같이 레이어링해서 끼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반지는 볼드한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EOU 스튜디오의 실버 ring인데 이렇게 앞에 가운데가 이렇게 동그랗게 좀 비정형스러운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땐 이런 쉐입이고요. 이것도 자주 끼는데 이렇게 하나만 꼈을 때도 예쁘고 이렇게 비교적 얇은 링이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껴도 예쁘고 이 얇은 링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디서 구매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광 실버거든요. 크기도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레이어링 하기가 되게 좋아요. 이 아이랑 이렇게 레이어링해도 좋고 단독으로 껴도 좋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좀 얇은 실버 제품, 얇은 실버 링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갖고 있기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아이.
이렇게. 어디 건지 모르겠네? 상표가 안 적혀 있어가지고. 또 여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의 주얼리인데요. 여기는 정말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bold하고 unique한 링이 많이 있는 브랜드거든요. 아마 제가 이 브랜드의 액세서리들을, 주얼리들을 가장 많이 착용하지 않을까. 이 두 개는 세로파의 링이거든요. 뭔가 옥빛이 나는 살짝 그린 색상이 도는 요게 박힌 거를 저는 가장 좋아하는데 이렇게 옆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테일이? 이거는 같은 디자인에 요거는 골드의 하트 패턴, 이거는 실버에 stone이 들어가 있는 이 두 개는 제가 daily로 가장 잘 사용해요. 이렇게 하나 껴주고 얇은 실버 같이 끼고 이렇게 해서 가장 활용을 많이 하고 이 아이를 엄지에다가 이렇게 껴줄 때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착용해줄 때도 있고 이 하트랑 같이 레이어링 해줘도 너무 예쁘고 가장 daily로 많이 착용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낄 때마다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이 두 아이템, 요거 두 개는 찰스앤키스 제품인데 이렇게 골드 링인데 파란색 cubic이랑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는, 꼈을 때 너무 예뻐요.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이 진주 링까지 이렇게 같이 껴주면 살짝 오늘 좀 꾸미고 싶다, 오늘 좀 파티 같은 데 간다 할 때 이렇게 껴주는. 그 다음은 이 necklace, 이 목걸이들인데요. 저는 목걸이는 최대한 이렇게 미니멀한 아이들만 착용을 하거든요. 이런 펜던트도 작은 아이들, 너무 크지 않은 아이들인데 이 실버는 바이위켄드의 제품이에요. 굉장히 얇고 저는 또 이렇게 너무 늘어지는 형식보다 이렇게 목에 착 달라붙는 이 정도의 길이를 가장 선호하거든요. 이런 제품이 레이어링하기가 정말 좋아요. 미니멀한데 우아한 느낌을 주기 딱 좋은 그런 실버 제품이에요. 이거 두 개도 제가 layering해서 착용을 한 건데 또 이 밑에 제가 같이 layering해준 제품이 EOU 스튜디오의 하트 펜던트 3개가 들어간 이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하트인 게 보이시죠? 이 귀여운? 그리고 또 제가 자주 착용하는 이 리본 실버인데요. 이거는 넘버링의 제품인데 이 제품 너무 좋은 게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이 볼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움직여서 길게도 착용할 수 있고 짧게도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보통 이제 짧게 착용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제가 넘버링 매장에서 세일할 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또 자주 착용하는 목걸이들 두 개가 있는데요. 이거 두 개는 세로파의 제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니멀하게 착용하기 좋은 이런 귀여운 펜던트가 가운데 들어가 있고 뒤에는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세로파 로고. 뭔가 좀 벨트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이렇게 저는 좀 기장이 짧은 목걸이들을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하나만 착용해도 예쁜데 이 아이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착용해줄 때도 많거든요. 이런 두 개의 링이 겹쳐진 듯한 펜던트가 들어간 제품인데 가운데 빨간색 이 큐빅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좋은 게 길이가 조절이 가능해요. 이 볼이 들어가 있어서 길게 늘려서 착용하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살짝 더 짧게 하면 이렇게 볼이 들어가 있어서 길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착용해주기도 해요. 저는 이어링도 마찬가지로 미니멀한 아이들, 이런 골드 색상도 잘 착용해주고 이런 실버 색상도 잘 착용해주고 또 이 진주 제품도 잘 착용해주고 있는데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아이는 바이위켄드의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어링 중에서 가장 볼드한 축에 속하는 이런 쉐입. 이런 게 딱 미니멀한 디자인인데 포인트 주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좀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이 아이템을 착용을 하고 있고 딱 너무 작지도 않은, 너무 크지도 않은 이어링이어서 오늘 착장에 액세서리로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착용이 좋은 바이위켄드 제품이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가장 제가 선호하는 귀걸이는 이런 원터치 hoop 형식의 귀걸이거든요. 이렇게 딸깍해서 착용을 한 이런 아이들이 저는 잘 때도 그냥 착용하기 좋고 해가지고 가장 데일리하게 착용을 해요. 이거는 넘버링의 제품인데요. 정말 가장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아이예요. 가장 선호하는 크지 않은 크기의 이런 hoop 원터치 이어링. 그리고 제가 또 착용하는 이 hoop 형식의 이어링이 있는데 이거는 세로파의 제품인데요. 밋밋한 hoop 디자인이 아니라 여기 가운데 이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장미가 벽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담은 디자인이라고 해요. 착용하고 잘 때 이만한 게 없어요. 요 정도 크기의 hoop까지는 제가 잘 활용을 하는 것 같고 이거보다 크다 하면 시선이 액세서리로 먼저 가기 때문에 저는 딱 요 정도 크기를 가장 선호해요. 이것도 hoop 형식, hoop 모양의 골드 액세서리인데 이렇게 이어져 있는 hoop가 아니라 살짝 꼬임 hoop 디자인은 여기 끝에 이런 큐빅도, 이런 귀여운 큐빅이 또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뭔가 좀 오늘 우아하고 gorgeous하고 싶다 싶을 때 착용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DIDIER DUBOT 골드 이어링인데 살짝 물방울 모양의 이런 디자인이고 착용했을 때 포멀한 착장을 착용했을 때 착용하기 좋은 아이. 이런 골드 earring도 몇 개 가지고 있으면 되게 잘 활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중요한 자리나 포멀한 옷을 입어야 하는 날에는 이런 골드 액세서리를 착용을 해주고 있고, 이 진주 액세서리인데요. 이거는 뒤에는 이렇게 골드로 들어가 있고 앞에는 이렇게 진주 모양이 들어간 그런 액세서리인데 이것도 제가 데일리로 진짜 많이 착용을 하고 이것도 엄청 많이 물어봐 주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돌려서 착용하면 골드 액세서리인데 이렇게 착용하면 또 진주 액세서리가 되는? 이거는 근데 제가 정확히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제가 이 아이는 정보를 찾아가지고 돋보기란에 써놓을게요. 그래서 이런 진주 귀걸이, 이런 진주 액세서리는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거든요. 이 진주가 특히나 이런 고급스러운 세련된 우아한 느낌을 줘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저는 진주 액세서리 같아요. 요즘 가장 자주 착용하고 있는 주얼리들, 액세서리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